동물을 보호하는 비건과 육식동물 호랑이가 만났다. 호랑이 풀 뜯어먹는 소리 아니냐고? 동물 보호와 패션 산업을 접목시킨 국내 최초의 비건 패션 브랜드가 있다고 해서 알아보려고 해. Reason Why It's Special. 두 번째 주제, 비건타이거. 비건 타이거가 특별한 이유 첫 번째, 국내 최초의 비건 패션 브랜드라는 점이야. 비건 타이거는 모피 동물의 고통을 종식시키고 소비자들에게 좀 더 넓은 선택권을 주고자 cruelty free를 외치며 2015년 국내 최초로 비건 패션 브랜드를 시작했어. 특히 비건 타이거는 동물을 학대해서 만든 소재를 절대 사용하지 않아. 이를 대체할 수 있는 비동물성 소재를 직접 선정하고 디자인한다고 하지. 윤리적인 소비 사이클 만들어내기 위해서 수익금의 일부는 동물보호단체에 기부하고 직접 캠페인을 통한 동물보호도 실현하고 있어. 국내 최초로 비건 패션의 길을 연 개척자, 바로 비건 타이거가 특별한 이유 첫 번째야. 비건 타이거가 특별한 이유 두 번째, 포브스가 선정한 2030 파워리더 양윤아 디자이너의 브랜드라는 점이지. 최근 그녀의 행보가 어떤지 살펴보자. 포브스 선정, 많이들 들어봤지? 이번엔 드립이 아니야. 포브스의 2030 파워리더에 당당하게 선정됐고 밀라노에서 열린 지속가능한 패션 전시 WSM 화이트에서 유일한 아시아인으로 초청받기도 했었지. 최근엔 유재석, 로제, 현아와 같은 셀럽들이 비건 타이거의 옷을 입으면서 그 인기를 입증해주고 있어. 이렇게 큰 관심과 사랑을 받는 이유는 비건 타이거가 단순히 비건 패션이라는 가치 소비만 주장하는 것이 아닌 퀄리티, 디자인 모두를 충족시키는 당당한 패션 브랜드이기 때문이 아닐까? 동물 보호라는 메시지는 디자이너가 책임지고 소비자는 그저 멋진 디자인의 옷을 소비하기만 하면 된다. 비건 타이거의 행보는 양윤아 대표의 철학에서 왔음을 알 수 있지. 모두가 사랑하는 양윤아 디자이너의 브랜드 비건 타이거가 특별한 이유 두 번째야. 정리하자면 패션 때문에 희생되어지는 동물들을 보호하기 위해 비건 패션을 유지하면서도 소비자들에게는 트렌디한 디자인으로 강요가 아닌 비건 패션을 선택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양윤아 디자이너의 패션 철학. 그게 바로 비건타이거 브랜드가 특별한 이유라고 할 수 있지. 끝!